안녕하세요. 김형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 일 월요일입니다. 이번 소개할 식물은 사대풀, 사대풀이라고 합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사대풀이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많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사대풀, 사대풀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중께서 어, 이것은 사대풀이라고 알려주셔서 영상으로 다시 한번 잡아봅니다. 어, 사대풀은 제가 착각을 했는데 어, 고들빼기는 봄에 사월 달에 밭에서 어, 캐서 나물로 해먹는 것이 고들빼기고, 어, 제가 착각을 해서 다시 영상을 잡아봅니다. 이것은 사대풀, 사대풀입니다. 오늘 영상은 김형빈이가 사대풀을 영상으로 담아서 우리 구독자님께 소개합니다. 이상 봉담에서 김형빈이었습니다. 끝.